정동원, 이경규, 몽골 대탐험기, 자체 시청률 최고 갱신. 지구탐구생활 정동원과 이경규가 동물천국 유목민 마을에서 몽골 초원 생활을 경험하며 몽골의 거대한 풍광에 제대로 빠져들었던 어제의 지구탐구생활이 자체 최고 시청률을 찍었다.
네가 부른 노래 있지, 그 뭐지? 여백.
예.
지난 27일 방송된 MBN 글로벌 프로젝트 지구탐구생활 8회는 닐슨코리아 전국 기준 순간 최고 시청률 2.9%를 기록했다. 평균 시청률은 1.84%로 전주 대비 0.1% 상승하여 최고 시청률을 갱신하였다.
너 그 노래 참 좋아.
정동원, 지구탐구생활은 매주 자체 시청률을 갱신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난주도 최고를 찍었으며 이번 주도 최고치를 갱신하였다. 이날 방송에서는 정동원과 이경규가 유목민들의 전통 집인게르 구경부터 낙타털 깎기, 가축들의 우유 먹이기까지 몽골 초원의 삶을 체험하는 모습이 생생하게 담겼다. 두 사람은 오프로드 전용 차량에 탑승해 몽골의 드넓은 초원으로 향했고, 정동원은 여기에 오니깐 진짜 지구탐구생활 같아요. 라며 광활한 풍경에 취한 벅찬 마음을 드러냈다.
오케이, 오케이.
마침내 에루카 삼촌네에 도착한 두 사람은 삼촌 가족들의 뜨거운 환대와 더불어 9명이 가족 소개를 받고 인사를 나눴다. 저녁 식사 전 낙타털 깎기에 도전한 정동원은 낙타들이 하나둘 우리를 이탈하자 낙타몰이에 나섰던 터. 이때 정동원은 낙타의 뒷발에 치일 뻔한 위기를 맞았고,
근데 네가 어저 근데 네가 어저.
이를 본 이경규는 정동원을 향해 너 다친단 말이야 라고 걱정해서 미소를 짓게 했다. 낙타 검거 작전을 마친 후 휴식 시간을 가지던 중 이경규는 정동원에게 동원아, 네가 나를 10년 젊게 만들어주고 있어. 어와둥둥 보듬으며 행복한 표정을 지어보는 이들을 흐뭇하게 했다. 끝으로 두 사람이 에루카 삼촌에게 케이크와 선물을 건네자 몽골 가족들이 다같이 몽골의 전통 민요를 불러주는 모습이 안방극장에 따뜻한 감동을 전달했다. 다음 주는 2%대 시청률을 기대해봅니다. 감사합니다.